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공대를 나와서요. 전공은 응용화학공학을 졸업하고 나서 보통의 공대생이 그렇듯이 엔지니어 생활을 했습니다. 구 년 정도 생활을 하다가 마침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 리먼브라더스 그 파산 위기가 터져서 그때 갑자기 진짜 정말 문득 운명적으로 주식을 받아들이게 됐어요. 우리 물건도 엄청 싸게 바겐세일하면 관심을 보이잖아요. 그때 아마 본능적으로 주식에 관심을 가지게 돼서 개인적으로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워낙 싸게 샀으니까. 그래서 수익을 많이 냈고 그걸 계기로 자신감을 얻어서 증권사에 이제 도전을 계속했죠. 엔지니어 생활하면서도 업계에 계신 좋은 분들을 알게 돼서 증권사에 입사를 했고, 증권사에서 한 이 년 정도 개인 고객들 상대로 주식을 사고 팔고 트레이딩 업무를 했었고요.
막 부동산, 다른 것도 있는데 왜 주식을 선택하셨는지.
네. 네. 첫 번째로 소액으로 해야 된다. 내가, 내가 가진 게 목돈이 큰 돈이 없으니까 적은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뭘까 했는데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게 주식이었고, 존니 대표님께서도 한번 얘기해 주신 적이 있는데 건물이나 땅은 그게 확장이 안 돼요. 성장을 못 하는 거죠. 건물이나 땅이. 그 건물의 땅의 가치가 그냥 그대로 보존되는 거고, 주식은 기업이랑 연결되어 있잖아요. 결국은 주식은 기업의 가치를 사는 건데 기업의 가치는 그 기업이 성장하면 계속 가치가 계속 올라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확장성에 굉장히 크게 매료가 됐었고요.
주린이한테 가장 필요한 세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
가장 첫 번째는 주식이 기업이랑 연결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어떤 기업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세상의 변화에 대한 관심을 갖는 거다. 그거를 관찰로 연결시켜야 된다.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 기업에 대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얘가 무, 무슨 제품을 팔고 있고 이 제품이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을까? 잘 팔릴까? 이 제품을 팔면 이 제품에서 많이 남길까? 그 회사는 이익을 많이 남길까? 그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결국은 내가 관심 있는 회사의 브랜드나 제품이 소비자들한테 얼마나 반응이 좋냐, 그거는 얼마든지 실생활에서 알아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주식 투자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단기로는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마인드 정립이에요. 존버 마인드라고 <laughs> 들어보셨죠? 그 내가 투자한 회사를 믿고 버티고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 초보자들이 하기에 가장 어떻게 보면 확률적으로 높고 그리고 또 가장 안전한 게 어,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한 꼭 그 소위 말하는 존버 정신, 내 주식에 대한 믿음, 신념을 가지는 투자 철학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장기 투자의 어떤 기준이 있으신가요? 이 정도
임의적으로 정해서 오 년이면 장기 투자고 일 년이면 단기 투자는 그거는 어, 맞지 않는 얘기라고 생각하고요. 장기 투자의 기준은 내 회사의 본질 가치가 변하지 않는 한 그 회사를 믿고 끝까지 가는 거다.
좋은 주식을 고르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거 영업 노하우인데 <laughs> 첫 번째가 내가 관심 있고 잘 아는 분야를 하셔야 돼요. 저는 드라마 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스튜디오 드래곤이 드라마를 너무 잘 만드는 거예요. 실제 너무 재밌었고. 근데 국내에서만 재밌는 게 아니라 스튜디오 드래곤 드라마가 해외로도 너무 잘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스튜디오 드래곤을 샀어요. 스튜디오 드래곤 샀더니 드라마 파는 판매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드라마 파는 판매 가격이 올라가면 스튜디오 드래곤의 매출이 올라가겠죠. 나는 게임에 너무 관심 있어서 엔씨소프트의 리니지를 난 너무 좋아하고 리니지, 리니지가 주변에 안 하는 사람이 없다. 그럼 리니, 엔씨소프트를 리니지를 믿고 한번 사보는 거죠. 그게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네이버 금융에 들어가시면 각종 모든 투자와 관련된 지표를 일목요연하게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검색을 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큰 게 안전하겠죠. 그래서 내가 나만의 기준을 정하는 거예요. 어, 나는 시가총액 천억 미만은 안 살 거야. 최소한 뭐 오천억 이상만 살 거야. 시가총액 기준을 정해요. 그 다음에 알오이, 알오이는 굉장히 기본적인 개념이고요. 내 돈 투자했을 때 얼마 수익 나냐예요. 그래서 내가 알오이는 나는 그래도 상장회사인데 알오이가 십오 퍼센트 이상은 돼야지. 퍼는 이 주식이 얼마나 싸냐 비싸냐예요. 퍼가 낮을수록 주식이 싼 거거든요. 어? 나는 퍼는 최소한 십 이하 네이버 금융에 조건을 넣어서 적용하기를 누르면 회사가 추려져요. 그래서 산업을 보는 거죠. 그 회사가 지는 산업인지 뜨는 산업인지 봐야겠죠. 그래서 산업 분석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회사가 그 산업으로 인해서 돈을 벌고 있는지를 보면 돼요. 벌고 있는 걸 확인하는 거는 역시 재무제표거든요. 재무제표를 우리가 회계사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주식 투자에 꼭 필요한 수준만의 재무제표를 공부하시면 돼요. 그 중에 가장 기본은 아까 말씀드렸어요. 너무 중요한 매출액과 영업이익, 알오이, 퍼 이 정도는 보시는 거죠.
그러면 또 반대로 주린이가 피해야 할 것이 있을까요?
네. 엄청 많은데요. 저도 오랜 기간 실전 투자를 하다 보니까 가장 실패하는 경우가 남의 말 듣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쓸데없는 소음에 너무 많이 노출돼 있어서 이 정보가 맞는 건지 틀린 건지 도움이 되는 정보인지 아니면 나한테 해가 되는 정보인지 그걸 판단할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은 정보가 넘쳐나서. 그래서 귀를 닫으시고 내가 관심 있는 산업, 내가 관심 있는 기업, 그 회사가 돈을 잘 버는지 못 버는지, 내가 이 회사를 싸게 샀는지 비싸게 샀는지 그것만 판단하시면 돼요. 우리가 욕심이 나면 막 금리도 공부하려고 하고 환율도 공부하려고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거는 내가 하, 투자하려고 하는 회사에 대한 공부가 완벽하게 되고 나서 그 다음 문제예요. 그런 환율이나 금리나 원자재나 뭐 미국 시장의 등락 여부 그런 것들은 우리가 예측한다고 해도 맞지가 않아요. 그리고 시장에는 정말 여러 가지로 다양한 예측, 예측들을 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은 얘기는 하시고 그 뒤에 상황은 수습하지는 않으세요. 그러니까 그 내가 산 종목에 대한 수습과 대처는 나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내가 산 기업에 대해서 완벽하게 공부를 하셔야 되고 많이 아셔야 돼요. 근데 그 기본은 그 회사가 돈을 잘 벌고 있는지, 그 회사의 경쟁자들은 많은지, 그 회사가 성장하는 산업인지, 실제 재무제표에서 돈을 벌고 있는지, 매출액과 이익이 늘어나는지, 그거를 따져보시면 절반 이상은 성공 투자로 하시지 않을까. 짠부 채널을 어린 분들도 많이 보신다고 했어요. 저는 그분들이 너무 부러워요. 어리면 어릴수록 원금의 이자가 같이 붙어서 늘어나는 복리 효과를, 물론 좋은 회사를 싸게 산다는 가정하에 시간에 대한 복리 효과가 가장 커지는 거는 빨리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늘어나는 거거든요. 우리 실생활에서 밀접하게 연관되는 먹고 마시는 거가 가장 접근하기 좋거든요. 내 눈에서 직접 볼 수 있는. <laughs> 저는 마트 가서 제가 오리온이라는 회사를 너무 좋아하는데 초코파이 너무 잘 먹어서, 근데 오리온 회사가 또 요새는 해외로도 엄청 잘 팔리는 거예요. 러시아에서도 잘 팔리고 중국에서 뭐 말도 못하게 잘 팔리고 뭐 베트남에도 잘 팔리고 뭐 태국에서도 팔고. 그래서 내가 오리온 주주예요. 그럼 마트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어, 이거 초코파이 잘 팔려요? 너무 간단하잖아요. 기업의 주식을 담당하는 아이알 담당자보다 훨씬 더 좋은 정보예요. 자주 가는 단골 편의점 가가지고 초코파이 요새 얼마나 들어와요? 잘 팔려요? 그걸 물어보는 거죠. 화장품 엄청 하잖아요. 요새 남자도 화장품 하던데 올리브영 가가지고 물어보면 그 점, 그 일하시는 분이 너무 친절하게 알려줘. 아, 이거 클리오 너무 잘 팔려요. 뭐 엘지 생활건강권 잘 친절하게 물어보셔야겠죠.
어, 아, 꿀팁이다.
그게 거기에 모든 투자 팁이 다 들어가 있어요. 직접 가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나 게임 관심 있으면 피씨방 가서 보세요. 무슨 게임들을 하고 있는지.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주변 사람들을 잘 관찰하고 관심 있는, 아니면 당장 내가 실생활에서 먹고 마시는 것들을 물어보는 거예요. 주변에 물어보는 거예요. 실제 그걸 파는 사람, 그걸 뭐 만드는 사람. 마트 편의점이 아니더라도 너무 많은 거죠. 이렇게 주변에 돌아다니다가 어, 모임 공간이 막 엄청 많이 생겨요. 어, 그럼 모임 공간과 관련된 회사가 있을까? 유튜브가 너무 잘 되니까 유튜브 동영상을 편집 제작하는 키네마스터라는 회사가 대박이 난 거예요. 그 회사 적자지만 유튜브 점점 잘 벌면 그 회사가 흑자로 돌아서겠죠. 진입장벽이 높은 회사, 아무나 쉽게 못 들어오는, 그게 기술이 될 수도 있고 그 회사가 가진 상품의 브랜드가 될 수도 있어요. 브랜드나 기술이나 그 회사만이 가진 뭔가의 강한 강점. 코스맥스는 색조 화장품을 너무 잘 만드니까 색조 화장품으로 대박을 친 거죠. 그럼 색조 화장품 하면 코스맥스, 오리온 하면 초코파이, 이런 식으로 그렇게 주변에 있는 것들 중에 어, 잘 나가는 상품들이 뭔지를 한번 집에 가서 쭉 한번 리스트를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거기에 모든 투자 아이디어가 다 나와 있어요. 네.
어, 어, 갑자기 짠아? <laughs> 그렇게 작가님하고 인터뷰가 끝나고 집에 와서 제가 쓰고 있는 물건들의 리스트를 쭉 적고 바로 그 옆에 제조사나 그 회사를 다 적어봤어요. 뭐 노트북은 삼성, 핸드폰은 애플, 화장품은 아모레퍼시픽 막 이런 식으로 다 적어봤거든요. 이렇게 접근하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이게 작가님이 내신 책인데 엄청 두꺼워요. 각 산업에 맞게 어느 기업이 뜨고 있는지 그 기업 분석이 다 있고, 그 다음에 주린이들을 위한 아까 막 피이알, 알오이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설명도 다 적혀 있어요. 전 진짜 주식 처음 시작할 때 그 네이버 창에다가 빨간 줄, 파란 줄 막 이렇게 <laughs> 썼거든요. 그 빨간, 빨간 줄, 파란 줄이 뭔지도 몰라가지고 뭐 양봉이 뭔지 매수랑 매도도 몰랐어요. 코스피가 뭔데, 코스닥이 뭔데 몰랐어요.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모르겠더라고. 뭐 지수를 따라갑니다. 지수가 뭔데? 막 이렇게 정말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이걸 모른다고 해서 아, 난 진짜 모르나 봐, 그냥 어, 무섭다, 손 뗄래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모르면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알아가면 되는 거니까. 혹시 저와 같은 주린이 친구들이 있다면 저랑 같이 열심히 공부해서 꼭 성투, 경제적 자유를 누려봅시다. 짜니팅 김짠부!